보통 바둑을 둘 때 보면 고수들은 상대방이 두는 걸 보고 저 친구는 바둑을 좀 두네, 저 친구는 좀 저급자구나 하는 거를 보통 행마를 보고 안다고 해요. 그건 바둑을 두는 모양만 봐도 어떤 친구는 잘 두는지 못 두는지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행마가 그만큼 바둑의 기력을 좌우하는 거예요. 또 우리가 바둑을 두다가 이런 모양이 나오기도 하고 저런 모양이 나오기도 하는데 그때마다 내가 어디에 두지 하고 굉장히 망설이는 경우가 많아요. 무작정 생각만 하고 앉아 있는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그럴 때 우리가 뭔가 행마를 익혀둔다면 우리가 익혀둔 행마 중에서 찾아가면 좀 더 쉽게 다음 수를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행마에 대해서 익혀보려고 해요. 자, 지금은 어떤 장면인가 하면 지금 여기에 보면 양쪽에 백돌이 흑한테 다가와 있어요. 그런데 지금 보면 이쪽은 3선으로 이렇게 되어 있지만 여기는 4선, 여기는 3선 열려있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흑은 지금 이게 귀를 지켜야 하는데 어떻게 지킬까 하는 게 요 문제예요. 요 지키는 행마를 어떻게 할 것인가. 흑은 지키는데 어떻게 할까? 그럼 우리 제일 먼저 생각나는 거는 집을 최대한 크게 지키고 싶은 게 욕심이에요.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세워주는 경우가 많아요. 자, 이렇게 되고 나서 흑은 나는 여기 집을 지켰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손을 빼고 이렇게 두는 경우가 많은데 이거는 흑 혼자만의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이 귀가 지금 완전히 지켜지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가 귀가 지켜졌다고 생각했는데 백이 막상 이렇게 쳐들어오면 이 4번의 돌을 내가 잡을 수 있느냐? 그게 아니기 때문이죠. 만약 이렇게 강력하게 차단을 한다고 했을 때 얘가 이렇게 날일자로 도망가면 내가 이거를 차단해서 나와서 뚝 끊는다면, 자, 흑으로서 자신이 있을까요? 자, 지금 누가 먼저 잡힐지 모르는 장면이에요. 이거는 지금 누가 먼저 잡힐지 전혀 알 수가 없어서 자신이 없네요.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자, 흑이 들어오고 백은 도대체 이 차단은 안 되겠어. 그러면 한번 물러서 볼까? 이렇게 될 수도 있겠죠. 그때 백이 넘어가자고 했을 때 흑이 넘겨주지 않는다고 하는 건, 자, 백이 끊고 나면 흑은 이제 생각에 많아져요. 흑은 이 돌을 단순데 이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근데 흑이 단수라고 무조건 이렇게 있는 건 백이 이렇게 잡혔을 때 어때요? 백집은 잔뜩이고 흑은 살아있지도 않고 이거 완전히 너무 많이 손해를 본 모양이에요. 이때 제가 바둑 처음 배울 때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뭐냐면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두었을 때 백이 흑이 이렇게 나가는 수가 있더라고요. 그때 정말로도 너무나도 이 수를 보고 놀란 게 뭐냐면 이 백이 이거를 딸 수뿐이 없다는 거예요. 따지 않고 백이 도망을 간다면 흑이 이어서 요거를 잡는 수와 요걸 잡는 수가 맛보기예요. 흑이 있는 순간 백은 이게 단수가 되기 때문에 이걸 이어야 하거든요. 그때 백이 이렇게 흑이 잡는다면 이게 세 점이 잡혔죠. 자, 그럼 여기서 백은 이걸 딸 수뿐이 없겠죠. 그럼 이렇게 단수를 쳤어요. 그러면 자, 흑은 살아있네요. 백은 어때요? 모양이 굉장히 좋아요. 바둑을 처음 배울 때는 이것만으로도 굉장히 기뻐요. 아, 흑은 살아있구나, 연결되어 있구나. 그래서 막 이거를 굉장히 많이 외웠던 기억이 있어요. 막 여러 번 놓아보면서 외우면서 야, 어쨌든 살아있으니 얼마나 다행이야. 그렇지만 이건 굉장히 손해라는 걸 바둑이 늘면 금방 알게 돼요. 여러분, 그래서 한번 그럼 다음 모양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초급자들이 이걸 익히는 걸 굉장히 <laughs> 좋아한다는 걸 저도 알고 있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도 놓아보길 바래요. 자, 그 다음에 그럼 자, 이때 흑이 백이 이렇게 젖혀왔을 때 보통 흑은 그 다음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게 자, 이렇게 꽉 막는 거예요. 그러면 백이 연결하자고 했을 때 흑은 요거를 단수치겠죠. 그때 백이 상상도 못하는 수가 나와요. 보통 백이 도망가는 거는 안 돼요. 도망가면 이렇게 잡히겠죠. 근데 백이 이렇게 대단수 치는 수가 나와요. 그러면 흑은 딸 수뿐이 없는데, 딸 수뿐이 없죠. 당연히 딸 수뿐이 없어요. 근데 백이 이렇게 단수 치면 자, 지금 보니까 이 흑돌은 살아있나? 이건 집이 아니야. 살아있나? 이 백은 완전히 살아있고 이거 지금 허당이야. 내가 지금 원래 내 돌이 원래 두 개가 있었는데 이거는 완전히 손해가 막심해. 내가 뭔가 지킨다고 두었는데 손해가 막심해. 이거 안 되겠어. 그럼 다른 수를 한번 찾아볼게요. 자, 여기에서 이것도 안 됐어. 그러면 내가 여기에서 얘가 이거 뒀을 때 이것도 안 됐어. 이것도 안 됐고 이것도 안 됐어. 그러면 여기 이거 두고 얘가 이거 두고 얘가 이거 뒀을 때 다른 수가 있나? 하고 생각해야 되잖아요. 그때 백이 요거를 끊고 우리가 한 거 지금 생각한 거 생각나시죠? 이거 두었을 때 이거 따고 이거는 안 됐어요. 그쵸? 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여기에서 그러면 다른 수가 있나? 하고 그럼 그 다음 수를 한번 생각해 봐야겠죠. 자, 요런 장면에서 요거 안 됐어. 그럼 우리가 여기 한번 붙여보는 수는 어떨까? 이런 생각 하겠죠. 우리가 붙여뽑기 정석을 초반에 벌써 한 바둑 처음 배울 때 거의 붙여뽑기 정석을 맨 처음 배우기 때문에 이런 날일자 모양이 나오면 거의 먼저 붙여뽑기 정석을 해요. 자, 붙이고 젖히고 뻗고 이거를 제일 먼저 해요. 자, 이렇게 딱 대고 보니까 누구 차례가 왔나요? 이렇게 되고 보니까 백 차례가 왔나요? 그쵸? 이렇게 되고 나면 백 차례가 온 거예요. 백 차례가 와서 백이 이거를 딱 공격하고 보면 흑은 여기 집을 지켰는데 여기 백집이 너무 큰 거예요. 흑은 이 집을 지키는 소기의 목적은 달성을 했지만 백한테 너무 큰 집을 주어서 흑은 자기가 원하는 목적 요거 하나만 달성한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 하나만 이루었기 때문이야. 내가 하나 두면서 내가 귀를 집을 지켜야겠다, 이 생각 하나만 이루었기 때문에 그 뒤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럼 다른 수가 없을까 하고 찾아봐야겠죠. 자, 그럼 우리 한번 다른 수를 한번 생각해 봐요. 자, 여기서 붙이는 것도 안 됐어. 그렇다고 내가 이렇게 세워주는 수도 안 됐어. 그게 왜 안 됐냐면 내가 그 다음 수가 없었기 때문이에요. 그럼 그 다음 수가 있는 수를 찾아봐야 하는데, 사실 생각해보면 이 백돌도 좀 너무 많이 떨어져 있어요. 이 백돌이 원래 1, 2 이전이랑 두 칸만 떨어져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한 칸, 두 칸, 세 칸 떨어져 있어요. 바둑을 두면 주변 상황도 좀 봐야 돼요. 너무 많이 떨어져 있다는 걸 알고 우선 이 너무 많이 떨어져 있는 돌을 생각하면서 둘 수 있는 수가 이 수예요. 이 수를 두면 백은 네가 우선 네 귀를 지켰구나 하고 손을 뺄 수도 있어요. 백이 뭐 다른 수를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자기 돌을 지켰다고 해봐요. 그러면 흑은 이 너무 많이 떨어진 수를 응징할 수 있는 다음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두었을 때 아까의 모양과 비교해 보면 아까는 백돌이 여기에 집이 굉장히 많았죠. 근데 지금은 백돌이 집이 없어요. 여기 백이 도망가더라도 아주 좋은 모양. 자, 이렇게 1번과 3번이 이렇게 해서 연결할 수 있다는 거 보이세요? 자, 이거 끊더라도 이렇게 하면 끊어서 연결되는 모양이에요. 이렇게 연결되겠죠? 그쵸? 이렇게 해서 연결되는 모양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많이 익혀둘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우리가 요 모양에선 여기다 두면 연결되는구나, 요거를 알 수 있어요. 그러면 백이 여기를 두었을 때, 흑이 여기를 두었을 때 백은 2번에 두지 않고 여기를 어딘가 받을 수도 있겠죠. 그쵸? 뭐 다른 걸 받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물론 백이 손을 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손을 뺀 대가를 언젠가 흑이 둘 수도 있다는 거. 그것 때문에 흑 1번의 가치가 있는 거예요. 여기를 노릴 수 있는 가치가 있다는 거. 내가 여기를 두지 않았지만 여기를 노릴 수 있는 가치가 있다. 그래서 바둑을 하나하나를 두었을 때 다음의 가치를 노리는 거, 그게 중요해요. 물론 1번으로는 이렇게 둘 수 있는 수도 있어요. 이 돌로 이 귀의 집을 지키는 효과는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들어갈 수도 있지만 대신에 이렇게 입구자로 왔을 때 흑이 여기를 꼭 받아야만 하잖아요. 이 돌로 인해서 백의 귀를 지키게 해줘서 이게 상대방한테 선수를 허용했기 때문에 좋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요번에 요 모양에서 배울 거는 한 칸 띄어서 지키는 거, 한 칸 띄어서 지키는 모양을 한번 익혀본 거예요. 그럼 우리 다시 다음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한번 모양을 볼게요. 지금 여기 모양을 보면, 자, 여기는 백집, 여기도 백집, 여기는 흑집이 좀 커져 있고, 여기도 백집, 여기는 흑집. 근데 자세히 보면 이 흑과 백이 한 칸 한 칸으로 서로 다가와 있어요. 지금 한 칸으로 다가와 있는데 여기에서 지금 흑 차례예요. 근데 흑은 이 백이 다가와 있는데 여기 보통 백이 한 칸 다가오면 백은 여기 한 칸 침입을 노리고 있는 거예요. 이때 어떻게 해야 될까? 내가 지키긴 지켜야 되는데 어떻게 지키는 게 좋을까 하고 생각해야겠죠. 보통 지킬 때 그 지키는 모양이 그냥 단순히 내 집만 지키는 건가 아니면 그 다음 수가 있는 건가, 이게 좋아요. 그러면 우선 지키는 모양을 생각해 볼게요. 가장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는 수는 요거예요. 이렇게 지키는 거. 이건 확실히 지킨 거 맞아요. 그렇지만 조금 내 집을 작게 지켰고 중복이 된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내 집을 지키긴 지켰지만 그냥 단열이 아주 잘 되게 이중창으로 지킨 느낌이 있어요. 그러면 또 한번 다른 모양으로 지켜볼까요? 요거는 어떨까요? 요것도 지키기는 지켰어요. 그렇지만 이것도 엄청 소극적이에요. 그냥 상대방이 쳐들어오지 못하게 단단히 지켰다. 대신에 여기 백집에는 영향력을 주지 못했어요. 상대방한테 영향력을 주지 못하고 내 돌만 둔다면 바둑을 두기는 하지만 이기는 거에는 그냥 목적이 없는 듯한 느낌을 주고 있어요. 자, 그러면 조금 더 다르게 한번 두어볼까요? 이렇게 둔다면 어때요? 이거는 모양은 참 그럴싸해요. 그쵸? 딴딴딴딴딴. 자, 골격이 아주 그럴싸하게 갖춰져 있어요. 이것도 보기는 좋으나 아주 안 좋은 점 중에 아주 보기는 좋으나 이쪽한테 영향력이 없다는 거. 그래서 한번 내 모양을 지킨 건 좋으나 이쪽한테 영향력이 없다는 거. 이 단점이 있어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정답을 아시겠죠? 그래서 정답은 이런 모양에서의 정답은 여기 내 돌만 두는 걸 생각하는 거는 아니에요. 이런 모양에서의 정답은 다른 거예요. 자, 그럼 한번 내가 그렇다고 너무 강력하게 내가 이쪽을 얘한테 강하게 붙여가는 수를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얘가 두고 내가 붙였으니까 붙이면 젖히죠. 젖히고 뻗고. 자, 이렇게 이런 모양도 생각할 수 있겠죠. 자, 여기까지 두는 거는 모두 다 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의 문제점은 뭐냐면, 자, 백집은 확실히 굳혀졌죠. 백집은 확실히 굳혀졌으나 흑은 어때요? 흑은 여기 나와서 끊어지는 끊어지는 약점도 생겼어요. 그렇죠? 끊어지는 약점도 생겼고 모양이 그 다음에 차례가 100차례예요. 그쵸? 그 다음에 선수도 내가 뽑지 못했어요. 우리가 보통 이렇게 붙여 뽑기 정석을 배운 친구들은 이렇게 요런 모양이 나오면 붙여서 뽑는 거를 굉장히 많이 하고 싶어 해요. 그래서 요거는 단순히 수비를 하고 후수를 뽑았기 때문에 그 다음 수가 없기 때문에 좋지 않은 수예요. 요거는 아마 바둑 두면서 내내 마음속에서 내가 이거를 얘가 나와서 끊으면 어떡하지? 그렇다고 내가 지금 당장 지키기에는 나중에 큰 것도 여기도 좀 지워야 하는데 엄청 마음에 신경이 쓰일 거예요. 그렇다고 내가 여기를 어떻게 나가자니 언젠가는 얘가 끊을 건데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신경이 쓰일 거예요. 그래서 이 수는 조금 보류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한번 그 다음 수 정답을 한번 가볼까요? 그래서 정답은 오늘의 주제는 바로 한 칸 뜀이에요. 이 수. 이 한 칸 뜀이 왜 좋은지에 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보통 이 백돌이 다가왔을 때 이 백돌은 이 한 칸 뜀을 노리고 다가온 건데 얘가 한 칸을 뛰었음에도 불구하고 백이 다가온다. 그러면 겁내지 마시고 그냥 씌우는 거예요. 씌우는 거예요. 얘가 그렇다고 이 안에서 막 살자고 막 이렇게 둔다면 그냥 두려워하지 마시고 어쩌면 얘가 이 안에서 살지도 몰라요. 그쵸? 이렇게 되면 이 안에서 살지도 몰라요. 근데 사실 살 수도 없는 모양이지만 바둑은 하나를 이득을 보면 하나를 손해를 보게 되어 있어요. 백이 여기서 뭔가 이득을 봤어요. 그렇지만 이쪽에서는 어때요? 이쪽에 백돌은 좀 약해지고 대신에 흑돌이 이쪽이 강해졌잖아요. 그래서 이 돌은 살기도 어렵지만 얘가 살려고 엄청 애를 쓰는 동안에 이 바깥쪽에 흑돌이 엄청 강해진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요 안에 들어오는 것은 무턱대고 풍덩하고 들어오는 것은 단순히 살았다는 것 외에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이 바깥돌이 흑돌이 훨씬 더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백으로 풍덩하고 들어오는 건 굉장히 무리예요. 백도 그래서 무언가 이 자리에 두는 게 좋아요. 다음에 또한 백이 만약에 이쪽에 손을 빼고 다른 곳을 어딘가 둔다면, 백이 만약에 다른 곳을 어딘가를 지키고 둔다면, 예를 들어 이런 곳을 둔다면 다음에 흑이 이곳을 두었을 때 여기 넘어가는 수, 이렇게 이쪽으로 연결해가는 수. 흑은 이 1번을 둠으로 인해서 3번의 수를 엿볼 수가 있어요. 1번은 3번. 아까 우리가 이게 넓어서 백이 이것을 노렸던 것처럼 흑도 이 수로 인해서 여기를 노릴 수가 있는 거예요. 한 수는 그 다음 수를 보고 있는 게 중요해요. 오늘 배운 거는 한 칸 행마였는데 우리 보통 바둑격언에 중앙으로 한 칸 뜀에 악수 없다 이런 말이 있어요. 이렇게 한 칸 행마는 여러 군데에서 쓰이기도 하고 한 칸 행마를 두어 이렇게 익혀두면 바둑을 두다가 우리가 두기 어려울 때 아주 여러 군데에서 쓰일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